소연자 그걸로 머리도 깎자. 미친. 실화냐고 젠장. 얼굴 크기 봐. 가자.
리액션. It's a good day. 감사합니다, 해티붕님. 헤헤. 이제 푹 쉴게요. 젤리도 보여주자. 귀찮아요, 탈리. 왜 그래, 탈리? 탈리 털 빡빡 밀렸어요. 탈리 털이 없어요. 탈리 털이 없어요. 탈리야! 빡빡이가 됐어요. 빡빡냥이가 됐어요. 머리만 남기고 다 밀렸다고요, 그냥. <laughs> 옛날 탈리 없어. 아, 탈리 풍성충이었는데. 우리 탈리 어디 갔어? 뭐야. 우리 탈리 어디 갔어? <laughs> 처음 우리가 엄마 왔을 때 이만했는데.
탈리아 머리만 빼고 다 해킹 당함.
아, 탈리! 불쌍해, 우리 탈리. <laughs>
너무 귀엽다. 고양이는 너무 귀엽게 생겼어. 뭔가 이런 싸가지 없는 행동을 해도 딱 얼굴 보면 뭔가 싹 풀리는.
한입 해봐. 먹어봐. <laughs> 아유, 이거 요번에 수확했는데 얼마나 싱싱한지 몰라. 먹어봐. 먹어보라니까. 한입 펴봐. 아이, 먹어보지도 않고 이것이 맛있을지 맛없을지 네가 어찌 알아. 한 먹어보라니까. Try try. 먹어봐. 먹어봐. 먹어보라니까. 먹어봐. 한입 펴봐. 얼른. 아따, 귀찮아 막 하지 말고 한입 먹어보라니까. 아유, 아유, 고집봐. 아유, 고집봐. 아유, 누가 너? 아유, 고집봐, 고집봐, 고집봐. 아유. 근데 룰루는 빡쳤을 때가 이쁘지 않아요? 빡친 표정 봐. 아! 세상에. 세상에. 아! 개 귀여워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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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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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맛에 고양이 키우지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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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아, 배를 보여줘. 저요? 아, 가지마. 저리로 가. 저리로 가. 님들, 제가 이렇게 살았어요. 맨날 부스에 데리고 가면 카메라 앞에서 핥기만 하고 착하게 막 그랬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살아요.
어디가? 어디가?
이쁘죠? 몰랑스 폼피. 몰랑 탈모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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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으면 계속 핥아. 뭐야? 뭐지? 갑자기 안 핥는다고? <laughs> 뭐야?
한 번쯤 아파봤잖아요. 그래서
아, 이상해. 리모컨이 없어.
리모컨 어디다 뒀어?
이건 리모컨 아니지?
응.
아니, 여기서 TV를 켰거든? 켜고 리모컨 하고 있었어.
오.
TV를 어떻게 볼 거야?
하리요. 하리.
내가 이제 얘들 똥 안 싼다, 야. 많이 안 먹는 것 같다.
똥 안 싸?
많이 안 먹는 것 같아. 똥 싸놓은 게 없어.
어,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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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구, 음, 어, 아구, 좋아, 아구, 좋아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구, 좋아, 아구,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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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자, 뭔진 모르지만 옆에서 먹으려고 하는 고양이와 알았어, 좀 꺼내줄게. 조금만 기다려. 꺼내줄게. 맛있니?
누구였을까? 그치. 누구였어? 너였어? 아니었어? 손 좀 만져봐. 손 만져도 가만히 있어. 발 만져도 가만히 있어. 발 만지지 마. 알았어, 발 만지. 아, 아. 손만 만질까? 어?